우리나라 봄철 황사의 발원지 중국. 매년 황사 시즌만 되면 숨이 턱턱 막히고 목이 칼칼한 경우가 많죠. 그러다 보니 한데 쥐어박고 모래바람이든 미세먼지든 우리나라로 안 넘어오게 조치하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최근 중국 본토에서 우리나라보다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바로 자연재해. 뭐 자연재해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피할 수 없는 자연현상을 이야기하는데, 지난 5월 중국 내륙에서 37도의 이상기온을 보이기도 하고 미국 또는 북미에서만 발생하는 줄 알았던 토네이도가 관측되기도 하고 쓰촨성 일대에는 기습적인 폭우와 산사태가 발생했다고 하죠. 이로 인해 현재 중국에서 주택 파손 및 농경시설 파괴는 물론 곳곳에서 인명피해가 속출하고 있다고 하는데, 자, 그럼 오늘의 1급 비밀, 중국을 집어삼키고 있다는 자연재해 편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2023년 6월 1일 중국의 동북부 랴오닝성에서 우리나라에선 쉽게 볼 수 없는 존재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야, 저거 뭐냐? 아따, 시꺼먼 게 준내 안 보인다 해.
아니, 안 보이는 게 아니고 저거 소용돌이 아니야? 저거 좀 강력해 보이는데.
오케이, 꿀. 이거 찍어서 올리면 틱톡 팔로우 엄청나게 늘어나겠다 해.
이 새끼 정신 상태가 단단히 잘못됐네. 난 도망칠 거임, 수고요. 네, 바로 토네이도가 발생한 것이었죠. 이 토네이도는 오후 1시부터 저녁 늦게까지 랴오닝성의 카이위안과 푸신, 후르다오 등 여러 곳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발견되었다고 하는데, 이 토네이도가 보통 토네이도가 아니야. 아니, 도로를 달리던 차량이 순식간에 들어 올려지기도 하고 고철로 된 철기둥이 뽑혀 종이장처럼 날아다니다가 바닥에 꽂히고 갓길에 있던 컨테이너 상점은 장난감처럼 대굴대굴 굴러다니게 하는 위력을 보여주었죠. 또한 토네이도가 발생한 지역 곳곳에서는 전력 공급이 끊기기도 했다고 하거든요. 아무래도 이렇게 모든 걸 쓸어버릴 기세로 다가왔던 토네이도이다 보니 중국 내륙에서 발생한 피해 규모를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일단 도로 주변에 있는 나무와 차량이 부서지거나 뒤집혀지는 것은 물론 최소 70여 채에 달하는 주택이 파손되었다고 하죠. 이로 인해 약 200여 명의 사람들은 대피해야만 했고, 이 중에서도 파편에 맞은 사람들이 속출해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300헥타르에 달하는 농경지와 농업시설 10여 곳이 피해를 입었다고 하는데, 뭐 300헥타르라고 하면 어느 정도의 크기인지 감이 잘 오지 않지만 이 크기는 약 90만 평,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규모의 테마파크이자 놀이공원인 에버랜드 크기의 약 2배라는 거야. 그런데 이런 토네이도가 중국을 덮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고 하네. 지난 2021년 5월 14일 중국 장쑤성 쑤저우시에서 초강력 토네이도가 도심을 덮쳐 4명이 숨지고 150여 명이 부상을 입게 되었습니다. 또 같은 날 우한에서는 공사 현장의 타워 크레인을 종이처럼 구길 위력의 토네이도가 발생해 건물 130여 채가 무너지거나 부서졌죠. 이때 우한에서는 8명이 사망하고 230여 명이 다쳤다고 하는데, 사실 토네이도라고 하면 미국 또는 북미 대륙에서만 일어나는 자연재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중국에서는 토네이도 또한 미국에게 질 수 없다, 따라잡아야 한다 라는 느낌은 아니더라도 광둥, 하이난 등 주로 남방 지역에서 여름철 열대성 기류로 토네이도가 자주 발생한다고 하죠. 그러나 이번에 발생한 토네이도는 랴오닝성, 즉 한반도와 비교적 가까운 곳에 위치한 중국 동북부의 도시이다 보니 전문가들은 이번 토네이도 발생 원인에 대해 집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아직까지 이 토네이도가 왜 생겨났는지 정확한 이유는 파악되고 있지 않지만 지표면의 온도가 높아지면서 습하고 더운 공기가 상공에 있는 차갑고 건조한 공기를 만나 만들어진 것으로 추측하고 있죠. 또 일각에서는 화석연료 사용 증가에 따른 기후변화의 영향이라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거든요. 먼저 중국은 예로부터 농업을 위주로 한 농업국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류는 산업혁명이 시작된 이후 화석연료를 사용해 많은 땅을 숲에서 농지로 바꾸었죠. 이 상황은 중국에서 또한 마찬가지였는데 현재 중국은 전세계 석탄 생산율 1위이자 석탄 소비량 1위인 국가입니다. 이 말을 다시 해보면 중국은 화석연료 사용 비중이 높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화석연료를 사용하게 되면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온실가스라는 게 발생하게 되거든요. 이 온실가스는 오존층을 파괴시킵니다. 이로 인해 지구가 따뜻해지면서 기후변화를 일으키죠. 결국 온실가스는 현 시대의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지구온난화의 가장 큰 원인으로 지적되기도 하는데 또 이 중국이 온실가스 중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이산화탄소의 세계 최대 배출국이야. 그러다 보니 중국의 대기오염은 말할 것도 없고 미세먼지 등의 호흡기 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 것들이 우리나라 등으로 넘어오고 있기도 하죠. 결국 이 화석연료의 사용은 많은 나라에 피해를 주기도 하고 중국 내에서도 기후변화를 일으켜 토네이도 등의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데 중국에서 발생하고 있는 자연재해는 토네이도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먼저 지난 2023년 5월 베이징을 포함한 중국 곳곳에서 낮 최고 기온이 36도에 육박하는 이상기온을 보이기도 했거든요. 이는 2006년 이후 중국에서 17년 만에 가장 이른 시기 높은 온도를 기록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반면 기온이 높게 올라가지 않은 중국 내륙 곳곳에는 기습적 폭우가 쏟아지기도 했죠. 이에 가장 대표적으로는 2023년 5월 26일 쓰촨성 북서부에 있는 다저우라는 도시에서 국지성 폭우가 내려 도로가 무너지는 일이 발생했는데요. 이로 인해 여러 간선도로가 일시 폐쇄되었고 이내 홍수 비상 대응으로 1만 2천여 명이 대피하는 상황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아니, 한쪽에서는 폭염, 한쪽에서는 폭우. 이거 도대체 무슨 일이냐 해. 이번 농사 다 망했다 해. 아무래도 우리가 메콩강의 댐 건설에서 동남아 애들 말려 죽이고 있는 업보인 것 같다 해. 야, 잠깐만. 그게 무슨 소리냐 해. 우리만 잘 살면 됐지 뭘 그렇게 사사건건 신경 쓰고 있냐 해. 이래서 중국이 문제야 해. 우리가 패권국이 될 수 없는 이유가 뭔지 알아? 주변에 적이 너무 많아 해.
이렇게 내린 국지성 폭우는 중국 내륙의 밀보리 등의 곡물 수확 지역을 덮쳤고 이때 물에 잠긴 알곡에는 검게 곰팡이가 피고 파란 싹이 트는 등 한 해 농사를 망쳐버렸다고 합니다. 결국 중국산 곡물을 수입하는 나라 입장에서는 수입 가격이 더 오를 것을 걱정하게 되었는데 중국에서 폭우로 인한 피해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죠. 중국 중앙TV인 CCTV 등 중국 현지 매체들에 따르면 지난 2023년 6월 4일 오전 6시 쓰촨성 중남부에 있는 러산시의 한 마을에서 대규모 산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산사태가 발생한 곳은 한 광물업체가 위치한 지역으로 낙석과 흙더미가 이 업체의 생산시설 및 기숙사를 덮친 것으로 파악되었죠. 사고가 발생한 이후 구조당국은 14명이 사망하고 5명이 실종되었다고 밝혔지만 실종자 5명이 숨진 채 발견되면서 총 19명이 목숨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산사태가 발생한 원인으로는 최근 쓰촨성 지역에 비가 너무 많이 내려 지반이 약해졌기 때문이라고 파악하고 있죠. 이렇게 중국 내에서 발생하고 있는 자연재해는 수많은 인명피해와 경제적 손실 등의 피해를 낳고 있습니다. 지난 2021년만 보더라도 중국에서 발생한 홍수, 가뭄, 태풍, 지진 등 각종 자연재해로 인해 약 1억 700만 명이 피해를 입은 것으로 조사되기도 했죠. 이 중에서도 사망자 및 실종자는 867명, 이재민의 경우에는 573만 8천 명에 달했고 붕괴하거나 크게 파괴된 건물과 주택은 16만 2천여 채, 피해를 입은 가옥은 총 198만 1천여 채였습니다. 또한 농작물 피해 면적은 무려 1173만 9천 헥타르라고 하는데 이 모든 경제적 손실을 추산해 보았을 땐 2021년 한 해에만 3,340억 2천만 위안, 한화로 약 61조 원에 달했습니다. 또 이어진 2022년 상반기에는 자연재해로 인한 직접적인 경제적 손실이 888억 1천만 위안, 한화로 16조 원이 넘었죠. 아무래도 이러한 피해들이 반복되는 상황을 중국 정부가 가만히 지켜만 볼 순 없잖아요. 실제로 지구 온난화에 따른 극단적인 기상현상이 끊이지 않고 발생하고 있다 보니 중국 정부에서는 이 상황을 해결할 대책을 마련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지난 2022년 6월 하나의 정책을 발표하게 되는데요.
야 얘들아, 자연재해 피해 이거 확실히 잘못됐는데 어떻게 방법이 없냐?
주석님, 이게 말입니다. 자연재해는 사람이 막을 수가 없어서 어찌할 방법이 없습니다.
아니 이 새끼가, 내가 자연재해를 막으라고 했어? 자연재해에 대응할 무언가를 가지고 와라 이 말이잖냐?
아하, 그렇다면 조만간 대륙 스케일에 맞게 그럴싸한 정책을 대령하이보이 아니 대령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국가기후변화 적응전략 2035. 이 정책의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크게 네 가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째, 기후변화 적응을 위해 모니터링 조기경보를 강화하고 네트워크 보안 및 강화 조치할 것. 이 사항에 대한 내용을 쉽게 이해하려면 우리나라에서 지역별로 안전안내 문자를 받고 있죠. 이처럼 중국 정부는 기후변화를 모니터링하고 조기경보 및 위험관리를 강화하겠다라는 목표를 내세운 것이고, 둘째,
자연 생태계와 경제 및 사회 시스템을 구분할 것. 여기에는 말 그대로 자연과 도심 및 주거 환경을 확실하게 구분해 생태 환경을 보존하고 개선하겠다는 건데, 솔직히 중국이 생태 환경을 개선하겠다, 뭐 다른 나라들의 피해를 주면서까지 대기오염, 수질오염, 황사와 사막화 등의 문제를 가지고 있는 중국이 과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지켜봐야 할 것 같고, 셋째, 기후변화에 맞게 지역별 적응 전략을 세울 것. 일단 중국은 국토 면적이 넓죠. 러시아, 캐나다, 미국 다음으로 넓은 나라가 중국이다 보니 각 지역에서 다른 자연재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서도 설명해 드렸듯이 한 지역에서는 폭염으로 고생하고 또 다른 한쪽에서는 폭우로 고생할 수 있다는 건데, 이걸 효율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지역별로 대책과 해결 방안을 마련하겠다 이런 거죠. 그리고 마지막 넷째, 피해 지역의 금융 지원과 과학기술 지원을 강화할 것. 네, 돈 때려 받겠다는 겁니다. 뭐 이렇게 해당 전략을 통해 중국은 2035년까지 기후변화 대응 능력을 글로벌 선진 수준에 도달하게 하고 기후 적응형 건물을 건설할 계획이라고 발표한 상황인 만큼 앞으로 중국이 기후변화를 어떻게 대처해 나아갈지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자, 그럼 자연 앞에서 인간은 한없이 약한 존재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면서 오늘의 1급 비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를 담은 서류 1급 비밀 파일을 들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